최근 대형 어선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연안자원 고갈로 인한 먼바다 조업과 잦은 기상 악화 등이 원인으로 꼽히는데요. 정부와 지자체가 함께 선박 안전점검과 교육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서윤덕 기자입니다.
지난달 부안 왕등도 인근 해상에서 열두 명이 타고 있던 어선에 불이 났습니다. 당시 선원들은 구명조끼를 입지 않은 채 바다로 뛰어들었습니다. 신고한 것보다 한 명이 더 타고 있어 혼선이 빚어졌습니다. 해경이 수색 활동을 벌였지만 두 명이 숨지고 다섯 명이 실종됐습니다. 이 같은 어선 사고로 지난 십일 년 동안 전국에서 천여 명이 숨지거나 실종됐습니다. 월 평균 여덟 명이 바다에서 돌아오지 못한 셈입니다. 특히 올해는 두 달도 안 돼 서른 명 가까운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해양수산부가 다음 달 중순까지 낡거나 사고 이력이 있는 어선에 대한 현장 점검을 벌입니다. 실제 조업 중인 어선에 바로 무전을 쳐 구명조끼 착용을 당부하는 등 안전수칙 관리도 강화합니다.
기상특보 시에 안전, 그 안전 관련해서 구명조끼 항상 챙기시기 바랍니다.
항포구에 정박한 어선을 돌며 안전장비 점검은 물론 통신과 항해, 기관 정비 상태도 직접 살필 방침입니다.
모든 어선에 대한 구명조끼 보급 확대 정책, 그다음에 어선원 안전감독관 증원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책 철저하게 이행해서.
또 발빠른 사고 대응을 위해 선박의 위치 확인 장치를 켜두는지 살피고 외국인 선원들에게도 안전교육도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KBS News 서윤덕입니다.